강력한 한파를 몰고 오는 한랭전선의 짙은 구름이 일본 열도를 마치 휩쓸어 가듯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한랭전선의 영향으로 역대급 한파가 빨리 찾아왔고 올겨울은 추울 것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한번 찬 공기가 북쪽에서 내려오면 계속 찬 공기가 머물러 춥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올겨울 35년 만에 역대급 추위가 찾아오는 것은 라니냐 현상 때문입니다. 한편 다음 주는 태풍 21호 냐토가 958헥토파스칼로 강한 세력으로 일본 쪽에 북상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니카라과에 6.2 강진이 발생하였는데요. 환태평양 조산대로 최근 강진들이 많이 발생하여 주목하게 됩니다. 올겨울 추위를 몰고 온 한랭전선은 우리나라와 일본의 강한 바람과 폭우를 뿌렸습니다. 한랭전선이 지나간 뒤에는 중국발 저기압 영향으로 서고동저 겨울철 기압 배치가 됩니다. 이로 인하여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고 이러한 추위는 다음 주까지 당분간 계속됩니다. 올겨울은 역대급 추위가 계속되는 이유가 바로 라니냐인데요. 유난히 따뜻했던 작년 겨울과는 달리 올겨울은 지난해보다 강력한 한파가 자주 찾아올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라니냐 현상이 발생하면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발생합니다. 라니냐가 형성되면 동남아시아는 홍수가 자주 발생하고 북아메리카에는 한파가, 남아메리카에는 가뭄이 발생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늦가을과 초겨울에 좀 더 춥고 건조해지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올해 라니냐가 발생할 확률이 60%가 될 것이라는 주장이 있는데 최근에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은 87% 올겨울 라니냐가 발생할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87% 라니냐가 발생한다면 한파가 계속될 것이 확실한데요. 과학자들은 엘니뇨와 라니냐를 기상이변의 주요 원인 중의 하나로 꼽는데요. 엘니뇨는 태평양의 해수 온도가 높아져 일정 기간 지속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엘니뇨와 반대로 라니냐는 수온이 차가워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페루 쪽에서 차가운 반면 필리핀 해상은 따뜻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라니냐는 단순히 바닷물의 온도 변화에 머물지 않고 해양과 대기 흐름에 영향을 미치며 심각한 기상이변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 라니냐가 올겨울 역대급 한파를 몰고 오는 기상이변을 불러일으킬 전망입니다. 사진은 인공위성으로 촬영한 라니냐 발생 해역 영상인데요. 태평양 해수면 높이가 높은 곳은 따뜻한 곳으로 필리핀 해상이 빨간색으로, 해수면이 낮은 곳은 서늘한 곳으로 파란색이 아메리카에 있습니다. 미국 국립해양대기청 노아기후예측센터는 지난달 보고서를 통해 올겨울 87% 라니냐로 기상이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 기온이 올라가게 되면 극지방과 중위도 지방 간의 기온 차이가 상대적으로 줄어들어 제트기류가 약해지고 남북으로 운동하는 극소용돌이가 강해지게 됩니다. 필리핀 해상의 적란운이 많이 발생하면서 편서풍을 밀어올려 제트기류가 휘어져 한반도 쪽으로 찬 공기가 내려오는 옵니다.
편서풍이 요동치는 사행으로 찬 공기가 내려옵니다. 그 결과 차가운 공기를 극지방에 가둬놓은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차가운 공기가 남하해 중위도 지역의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가고 폭설을 동반하는 한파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일기도를 보겠습니다. 10일 동서고저 기압 배치로 인하여 수도권이 영하로 내려가겠습니다. 일본의 저기압 전선이 동심원을 이루어 강풍과 비를 뿌리겠습니다. 11일 980헥토파스칼의 강한 저기압이 태풍처럼 동심원을 이루어 강풍과 비의 영향이 있겠습니다. 12일에도 동서고저 기압 배치로 추워지고 13일에 고기압의 영향으로 날씨가 맑아지며 추위가 물러갑니다. 또다시 16일에 중국발 저기압이 몰려오면서 추워지고 다음 주도 한파가 몰아닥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21호 태풍 냐토는 말레이시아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나무의 일종입니다. 미해양대기청은 다음 주 19일 오가사와라 부근에 958헥토파스칼, 초속 43m 세력으로 일본으로 북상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다소 약한 999헥토파스칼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의 특징은 중국발 저기압을 따라 태풍이 가면서 많은 비를 뿌릴 수 있습니다.